아니, 차 안에서 봤을 땐 다시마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갑자기 비닐봉지를 꺼내시길래 내려봤는데,
어, 예. 이거 통째로 실어야 될 것 같아서.
아, 다른 물고기 들어와서 다 나왔을 것 같아.
맞죠? <laughs> 어, 진짜 엄청 큽니다, 이거.
그냥 통발채로 그냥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이거.
예, 비닐봉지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크다. <laughs>
예, 통발 던지는 남자 통발남. 오늘 지금 출조 나왔고요. 여기는 두송, 두송 방파제 쪽입니다. 일단 오늘 평일인데도 나오신 분들이 많네요. 여러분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신데, 저는 오늘 소형 통발을 던져볼 거고요. 저번 죽도도 그렇고 뭐 매번 실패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먹이, 먹이를 준비했습니다. 자, 어제 저희가 회식을 해서 고깃집에 갔는데 고기 비계를 좀 어, 달라고 했어요. 비계 보이시죠? 비계를 이렇게 얻어서 오늘 비계를 넣고 양파망 안에 넣고 이제 통발 안에 넣고 촬영을 한번 해볼 거고요. 과연 어떤 게 들어올지 오늘 테스트를 꼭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발 좀 잡혔으면 좋겠네요. 통발랑 가자! 두송방파제는 저 앞에 보이는 게 낫개방파제, 여기 바로 앞에가 두송방파제입니다. 저기 보이시는 건너편은 다대포고요. 이쪽에 우측에 보면 여기가 두송중학교, 중학교 좌측 제일 끝에 터널을 넘어가면 많은 분들이 낚시, 생활 낚시 많이 하는 구평방파제가 나옵니다. 어, 지금 오늘 평일 낮인데도 지금 세 시쯤 됐거든요. 많은 분들이 여기 테트라포트에서 낚시하고 계시고요. 근데 여기 테트라포트가 조금 위험합니다. 위험한데 제가 일단은 아까 음, 비계, 고기 비계로 일단 통발 안에 던져놓은 지 지금 한 시간 가까이 됐고요. 오늘 과연 뭐가 잡혔을지 참 궁금합니다. 일단 뭐 바다 상황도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건데 잘 나오려나 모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춥고 전반적으로 밝지는 못하네요. 예, 시간이 늦었습니다. 지금 두 시간 조금 더 넘게 던져놓고 있었는데 중간에 한번 건져봤거든요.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예, 일단은 원래 그 어부분들도 통발 던져놓을 때 삼 일 정도 던져놓더라고요. 자, 그래서 안에 비계 미끼랑 추가적으로 고등어 몸통 몇 개 같이 넣어서 두송방파제에 던져놓고 하루나 이틀 있다가 수거하고 수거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누가 훔쳐가겠, 가겠습니까? 들고 가면 나쁜 사람.
네, 통발 던지는 남자 통발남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조금 넘었습니다. 어, 어제 두 시간 던져놨을 때 통발에 큰 수확물이 없어서 어, 일단 다섯 시쯤 다시 비계랑 추가적으로 고등어 투입하고 어, 던져놓고 그냥 왔어요. 지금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열다섯 시간 맞죠? 다섯 시에서 다섯 시 열두 시간 하고 세 시간이니까 열다섯 시간 정도 지났는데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 아, 집에서 조금 멀리 던져놔서 가고 갔다 왔다 하는데 좀 고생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거의 감천항 다 왔고요. 네, 두송방파제 도착했습니다. 어제 던져놓은 통발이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좀 봐야 되는데, 자, 으차. 아, 저 앞에 던져놨었거든요. 지금 도로 보이시죠? 한산합니다. 출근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쪽 길은 차가 많이 안 다니기 때문에. 저기 녹색 줄 보이시나요? 저쪽에 제가 걸어놓고 왔거든요. 이제 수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두근. 예, 지금 방파제 밑에 테트라포트 쪽으로 내려왔고요. 어, 물은 엄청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포인트는 여기 앞으로 해서 통발을 던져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걸어놓고 지금 빨리 통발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박 보이십니까 지금? 문어 안에 들어있는 거.
아, 근데 저기 걸, 걸려가지고 지금 뺄 수가 없어요. 지금. 지금 빨리 빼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통발 던진 남자 통발남. 첫 수확입니다. 첫 수확. 대왕문어, 대왕문어. 와, 한 오만 원씩 되겠는데요? 와, 지금 보이십니까? 첫 수확입니다. 대왕문어입니다. 대왕문어. 대박입니다. 대박. 우! 집에 들고 가겠습니다. 이거. 와, 이 작은 통발에 큰 문어 들어가 있다니 대박이네요 진짜. 어, 지금 문어 살아있는데 한번 영상 근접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집에 어떻게 들고 가지? 어, 와, 진짜 크네요. 와, 저 안에가 울컹울컹합니다. 이번 주 아버지 생신인데 그때 써야 되겠어요 지금. 와, 이건 시장 가서도 최소 오만 원 정도는 할 것 같은데요. 어, 와, 이런 게 들어옵니다. 이런 게.
와, 빨판 보입니까? 빨판. 아니, 통발이 가득 찼어요. 근데 이게 안에 고등어가 두 마리 들어있었거든요. 그걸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게도 한 마리 들어가 있네요. 와, 고등어 한 마리로 오만 원 붙인 겁니다. 왔다 갔다 근데 뭐 기름값도 들고 했는데 진짜 성공했네요. 와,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후! 보시겠습니까? 열다섯 시간 만에 이 작은 통발에 이 큰 문어가 들어갔어요. 와, 엄청 큽니다. 엄청. 이 심해 어종 아닙니까? 이 정도면. 와, 엄청납니다. 후! 여러분들 보셨죠? 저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어, 지금 어,
아니, 차 안에서 봤을 땐 다시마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갑자기 비닐봉지에 꺼내시길래 내려봤는데,
예, 이거 통째로 실어야 될 것 같아서.
아, 다른 물고기 들어와서 다 나왔을 것 같아요.
맞죠? <laughs> 어, 진짜 엄청 큽니다 이거.
그냥 통발채로 그냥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들고 가시죠.
예, 비닐봉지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크다. <laughs> 저 서쪽 방파제나 동쪽 방파제도 이렇게 큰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예, 저도 어제 잠시 던졌을 때 안 나오길래 그냥 던져놓고 이제 아침에 오자고 해서 와봤는데, 와, 이렇게 큰 게 들어있을 줄 몰랐습니다.
예. <laughs> 음.
어휴, 통발이 그래 가득 찰 정도니까. 어휴. 아, 지나가시는 분이 잠시 멈추셔서 어휴, 문어 구경을 하는데 어휴, 무서울 정도로 크다면서 잘 봤다고 칭찬해 주시고 가셨네요. 일단 통발채로 큰 비닐이 항상 저는 차에 실려 있거든요. 거기 통째로 싣고 어, 손질을 아버지 생신날 이번 주말이기 때문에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미리 업로드하고 손질하는 영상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대박이다.
와, 이거 너무 커서 이게 손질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죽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움직이는데 아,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